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리미엄 등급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관 실내 관리 잘 해주셔서 아주 깨끗한 차량 관리 상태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내외관 깨끗하고 주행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정말 가성비 있는 판매 금액 약속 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차량 외관 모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육이구에 구구이삼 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매입해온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 등 제가 잘 체크를 했고요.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차량 번호에서 아실 수 있듯이 용도 이력 없는 개인 차량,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본네트 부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본네트 관리 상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보이시죠? 중앙 그릴도 신형 세로 그릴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하단 범퍼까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면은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휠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깨끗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어느 부분을 보셔도요, 굉장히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실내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는데, 자, 운전석 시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보시면은요, 아주 약간의 사용 주름은 있지만 어, 정말 짱짱하게 잘 관리된 모습의 시트 컨디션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 보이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관리 잘 되어 있는 에쿠스 차량, 어, 정말 명차 중에 명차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측면 모습 보시면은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렉시콘 스피커 보이시죠? 좋은 음질의 음악도 들으실 수 있는 스피커 옵션도 상당히 높은 차량입니다. 정말 많은 옵션을 지니고 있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한데요. 어, 잠시 후에 옵션은 실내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한번 볼게요. 뒷좌석도 보시면은요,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뒤에 올려주시면 오 인승 충분히 넉넉하게 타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네 분 타실 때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깨끗하죠? 측면 모습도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에쿠스 차량입니다. 자, 렉시콘 스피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 뒷타이어 트레드 살펴보면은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휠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한 휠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 한번 비춰볼게요. 이 에쿠스 차량, 어, 출고 때 금액이 약 팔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어, 정말 이제는 세월의 흔적으로 인해서 정말 많이 감가된 금액으로 판매할 테니까 영상 말미에 판매 금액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은요, 넓고 깊은 내부 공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골프백 다섯 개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아주 널찍한 공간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 에쿠스 차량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뒷부분도요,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먼저 살펴보면 약 팔십 퍼센트 되는 트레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주 약간의 생활 기스 있고요. 어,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된 휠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출고 때 모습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출고가가 높은 만큼 좋은 내장재가 어, 쓰였기 때문에 정말 실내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깨끗하죠. 옆면부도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어, 에쿠스 중에 가장 깨끗한 에쿠스가 아닐까 싶을 만큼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대시보드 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시트 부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오염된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옆면부 모습도 정말 말끔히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에쿠스 삼팔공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자, 십사, 십오 년식 등록 차량이고요. 자, 앞에 이렇게 세로 그릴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은요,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옵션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개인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고 전혀 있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많은 옵션을 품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차량 실내 옵션과 기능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십삼만 이천구백이십일 킬로미터 어, 주행한 에쿠스 차량입니다. 자, 많은 옵션을 품고 있습니다. 옵션 계속 살펴보면은요. 자, 상단 부분 먼저 보시면 유리면의 속도가 표현이 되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기능이 있습니다. 전방 주시하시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모습 먼저 살펴보면은요, 자, 후측방 센서 보이시죠? 후측방 센서 전후방 감지기 있기 때문에 전후방 감지기 on off 버튼 보이고 있고요. 자, 헤드업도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자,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도 들어가 있는 안전 편의사항도 상당히 많은 에쿠스 차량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은 트렁크 버튼 보이고 있고요. 전자 파킹 버튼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부분 보고 계신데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의 핸들 관리 상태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이 뭐 까짐이 있을 수도 있고 한데 이 차량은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에쿠스 마크 보이시죠? 마크 왼쪽으로는 핸들 리모컨하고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휴대폰 연동하셔가지고요. 어, 휴대전화 통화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통화하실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에쿠스 마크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자, 크루즈 컨트롤이 보이고 있죠. 네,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서 장거리 이동 시에 고속도로 통행하실 때 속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일정 속도로다가 어, 주행하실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관 중에 있는 어, 에쿠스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모습입니다. 자, 에이브이 시스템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선명하죠. 카메라 화질 너무나도 좋은 화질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들 메뉴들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자, 메뉴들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저 밑에 디아이에스 버튼 보이시죠? 이 버튼 누르다가 이제 조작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뭐 내비 모드, 라디오, 뭐 디엠비 여러 가지 기능들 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이 있는 차량이라서 어, 휴대전화로 원격 시동 가능하시고 휴대전화로 차량 상태 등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옵션 살펴보면은요, 중앙 부분에 아날로그 시계가 아주 감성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자, 오토 스위치 보이시죠? 어, 에어컨 오토로다가 다 작동을 해요. 지금 아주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온도를 올려주시면은 이 히터도 어, 자동으로다가, 어, 자동으로다가 바람이 스스로 나오는 오토 공조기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씨디 보이시죠? 렉시콘 스피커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엠피쓰리, 디브이디 플레이 다 되는 거고요. 요 씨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씨디 넣어 주셔가지고 음악도 들으실 수 있는 씨디 체인저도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유에스비 버튼 보이고 있고요. 전자식 기어입니다. 이천십삼 년식부터는요, 이렇게 전자식 기어가 들어가 있어요. 신형 에쿠스에는 전자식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어, 전자식 기어 밑에 보시면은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전자 파킹이 있는 차들은 이 오토 홀드 기능이 대부분 들어가는데요. 드라이브 상태에서 정차되어 있을 때 주로 신호대기 시에 발을 떼셔도 브레이크가 계속 유지가 되는 오토 홀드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뒤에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디아이에스 버튼들 보이시죠? 이렇게 디아이에스 버튼 통해 가지고 어, 설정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 가지 기능들 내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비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이 버튼들 통해서 내비 설정하시면 되는 기능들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 뒤에 보시면은요, 운전석 삼 단계 통풍 시트 버튼, 운전석 삼 단계 열선 시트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자, 뒷좌석 전동 커튼입니다. 대형 세단, 고급 세단의 상징인 뒷좌석 전동 커튼도 잘 작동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도 조수석 통풍 시트, 삼 단계 통풍 시트, 삼 단계 열선 시트 버튼 다 확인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필요 옵션 이상 풍부한 옵션의 에쿠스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보시면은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주시면은 고속도로 통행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 블루링크 이용하셔가지고 휴대전화 통해서도 원격 시동 걸어 보시고요. 자, 휴대전화로 공조기 온도 등도 세팅하실 수가 있는 블루링크 기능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넓은 뒷좌석 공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윈도우가 닫힌 상태에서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요, 옆에 옆면부도 프라이버시 커튼이 이렇게 전 자동으로다가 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전동 옆면부 커튼 잘 작동하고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자, 옆면부 커튼이 있는, 정말 뒤에 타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배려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흡연 차량입니다. 흡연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실내 더욱더 좋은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뒷좌석도 열선 시트, 전, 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정말 옵션 풍부한 에쿠스 차량인데요. 자, 세월의 흔적으로 어, 정말 많이 감가된 금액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차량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세로 그릴이 더욱더 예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램프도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까지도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브이에스 삼팔공 프리미엄 등급 에쿠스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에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주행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천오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완전 무사고의 신형 에쿠스 차량입니다. 자, 옵션도 풍부하고 내외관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